다리 다 넣어봐. 하고 싶으면.
여기 올라오는 게 아니고
현주 잘하네.
뒤로.
아타가!
살살.
오늘 잘하네.
너무 자꾸 나 불편한데 하빈이가 다.
아자, 아타가!
오,
얘 잘하네. 무심히. 무심하게 하네. 똑똑 던지네.
아니, 왜 저쪽으로 가?
네. 오세요, 아타가! 주세요. 아타가, 아타. 알지. 천천히 와. 오! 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아, 도는 거 이따 꺼내면 해줄게. 아, <laughs> 머리를 헤딩했어? 가세요. 그거 맞고 울면 안 돼. 다리 사이 넣어야지. 뒤에 다리 사이로 넣으려면 허리는 나중에 하는 거야. 그만. 아, 그렇지. 세 번, 세 번. 한 번. 하라 그래, 그냥. 아, 가세요. 오, 오늘 마지막 원더골. 아, 오세요. 한 번. 천천히, 천천히. 시야 넣었다. 아, 세 번 안 했잖아. 아, 까비.
나 이제 두 번 더 해.
응. 넣었다. 마지막.
한 번 더.
아, 그만. 하빈이 빨리, 하빈 차례다. 하빈이 줘, 하빈아. 하빈이 줘. 나 출발. 한 번 더 해. 아, 좋다. 나 천천히. 더 뒤에서 해도 돼. 오늘 잘한다.
보여줘. 아빠한테 동영상 보내주게 보여주세요. 가자, 출발.
오늘 잘한다, 오늘.
잘했어요. 7cm 크겠다. 일로 여기서 점해주세요. 위로, 하빈 위로, 여기서 위, 위.
잘한다.
포인트 맞았어요. 지금보다 조금만 더 세게.